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어, 한국의 여성 상위 문화에 대해서 의견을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특히나 밖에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남편을 무시하거나 좀 깎아내리는 그런 발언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남성분과 결혼을 하신 분께서 의견을 주셨습니다. 남편이 미국 사람이라 미국 문화의 시선과 한국 여성의 시선으로 평소에 보는데요. 남편이 항상 밖에서 남편의 흉을 보지 말라고 합니다. 이혼감이라고요. 뭐 농담이긴 하지만 역지사지로 보면 남편이 밖에서 내 흉을 보면 못 견딜 것 같아요. 한국 드라마에서 가장들이 경제적으로도 부양자이면서 앞치마를 두르고 여성스럽게 부엌일을 하는 장면도 지적하더라고요. 남자가 부엌일을 같이 하는 거는 당연하지만 지나치게 여성화해서 연출하는 점을 이해 못하겠다고 하네요. 어, 미국인 이제 남편분께서 이런 지적을 하셨다는 거죠. 근데 드라마나 예능에서 남자가 뭐 경제적으로 돈도 잘 버는데 집안일도 잘하고 요리 청소를 완벽하게 하고 뭐 육아도 잘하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이상적인 남편상으로 많이 비추어지잖아요. 그런 컨셉으로 그 부부 예능에 나오셨던 남자 연예인이나 뭐 아나운서 이런 분들도 몇 분 있었어요. 이런 부분들이 현재 한국 사람들의 어떤 바램의 반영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그런 방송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들, 대중들의 인식이 또 변하고 굳어지는 그런 이제 상호작용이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서구 사회가 레이디 퍼스트니 뭐니 하면서 굉장히 sweet하고 여성 우대 또는 여성 우월로 돌아가고 남자나 가장의 권위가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 남자처럼 아버지나 가장의 권위가 무너지고 망가진 사회가 전 세계에서도 찾아보기 드뭅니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 바위를 뚫듯이 똘똘 뭉친 페미 작가와 피디들의 노력으로 방송과 미디어, 언론에 의해 조금씩 조금씩 남자를 바보 취급하고 호구 취급하고 여자가 가찮게 대우하는 것을 매우 반복적으로 반복한 결과 드디어 가장의 권위와 남성성에 대한 존중은 땅바닥으로 굴러떨어졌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가정주부라고 무시당하게 되면 여자들도 결혼하고 싶지 않아 하듯이 남자도 존중 없이 무거운 경제적 책임과 의무만 있는 결혼 생활을 하게 되면 결혼을 거부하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한국은 완전 페미 왕국입니다. 한국 남자들의 연애나 결혼은 평등이 아니라 여자의 집사 또는 노예에 가깝죠. 이것은 남자들 스스로 자초한 게 큽니다. 특히 운동권 세대라고 불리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일명 남페미라 불리는 오팔육 세대들. 어, 이들은 여자하고 한번 자보려고 사귀어 보려고 저자세로 데이트 비용도 다 내면서 남자들의 자존심은 개나 져버렸죠. 이런 자세가 결혼까지 쭉 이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힘들다고 푸념하죠.
이분들이 저지른 업적 때문에 요즘 아랫세대들만 고생이죠. 그래도 아랫세대들은 할 말은 하면서 조금씩 평등을 되찾으려는 움직임이 보이는데 오팔육 세대들은 정치 성향마저도 더불어 페미당을 지지하기 때문에 어, 이십 대, 삼십 대 남자들은 계속해서 시달릴 겁니다. 어, 이게 남자분들 사이에서도 이 세대 간의 갈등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어, 연애나 결혼, 또 여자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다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기성세대 분들은 일찍 결혼을 해서 이미 오랫동안, 어, 그렇게 결혼 생활을 하신 분들이 많고, 이혼을 하신 분도 요즘에 많긴 하지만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남자로서, 가장으로서의 어떤 권위에 대해서 좀 많이 내려놓거나 포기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정이 돌아가는 집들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아래 세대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불합리해 보이기도 하고 세대의 갈등으로도 번질 수 있는 요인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주제가 현재 대한민국 저출산을 관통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구십 년대부터 언론, 방송을 중심으로 나라 전체를 가스라이팅 해온 결과 대한민국은 모든 시스템과 사고방식이 여자 중심, 여자 우선이 당연하게 자리 잡았죠. 일일이 나열하기도 힘들 정도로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여자가 유리하도록 설계됐습니다. 그 정점이 팔십이 년생 김지영 세대인 사십 대 이들이고요. 그들을 옆에서 보고 겪은 뒷세대 남자들은 학을 떼고 결혼을 기피하기 시작했죠. 그냥 개개인이 본인이 직접 보고 들으면서 아, 나도 결혼하면 저 선배처럼 집안의 노예로 살겠구나 싶은 겁니다. 설거지론이나 마통론이 나오기 전부터 결혼 출산율이 박살난 건 그 전부터 이미 많은 남자들이 결혼이 자기의 무덤을 스스로 파는 거라는 거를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다는 증거죠. 그 뒤에 수많은 이론들은 남자들의 그런 선택이 옳았다는 거를 증명해 주는 것 뿐이고요. 남자에게 불리한 현 시스템에서 굳이 이 판에 들어가지 않겠다는 남자들은 더욱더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예전에는 결혼 못하면 도태니 하면서 비웃었지만 지금은 그 판으로 스스로 들어가는 남자들이 퐁퐁남이라고 조롱받는 세상이 됐습니다. 퐁퐁이들이 아무리 행복 코스프레 해봤자 그 행복이라는 게 퐁퐁이들 믹서기로 갈아서 만든 가짜 행복이고 본인은 그냥 이게 행복이라 가스라이팅 당한 호구일 뿐이라는 걸 본인들만 인정 못하는 거죠. 그거를 인정하는 순간 세상을 살고 싶겠어요? 어, 다소 이제 거칠게 의견을 남겨주셨는데 이 퐁퐁남 이슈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한국의 연애 결혼 문화에서 거의 뭐 비씨에이디처럼 나눠지는 그런 기준점이 된 것 같아요. 결혼하신 남자분들이 거의 다 퐁퐁남이다, 이거는 절대 아니지만 어쨌든 상당수 남자분들이 그러니까 퐁퐁남의 인생을 살고 있고 아직 결혼을 안 한 미혼 남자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제삼자의 입장에서 더 정확하게 보이는 부분도 있고, 나도 혹시 결혼해서 저렇게 될까봐 더 이제 걱정을 가지고 결혼을 기피하는 그런 분위기가 된 거죠. 남자가 배려해주던 모습에서 어느 순간 남자가 그저 호구처럼 바보로 만들어 놓고 이게 당연하다는 듯이 인식을 미디어에서 심고 있는 게 너무 뻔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솔직히 현 시점에서 남자 입장에서 바라볼 때 지금 이 세대에서 정말 결혼을 해야 할 이유를 하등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고 그 이유조차 전혀 모르겠습니다. 어, 이게 사실 남성분들에게도 참 괴로운 이제 시대인 것 같고, 현재, 그러니까 삼십 대 이 세대 분들이 어떻게 보면 사십 대 이상 분들의 어떤 인식, 이십 대 이하 이제 어린 분들의 인식, 그 중간 사이에서 위아래로 끼어 있는 중간 세대라고 할 수 있잖아요. 어, 어떤 분들은 뭐 퐁퐁남이나 그런 식으로 사는 분들, 또 결혼이나 한국 여자에 대해서 아주 이렇게 싫어하시는 분들, 또 국제 결혼해서 잘 사는 분들, 그러니까 다양하게 길이 갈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선택의 폭이 늘어났지만 다르게 말하자면 어, 내가 주도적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나의 어떤 길을 만들어가는 게 남자분들 입장에서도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미 지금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애들은 삼, 사십 대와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여자들이 뻘소리를 하면 남자애들이 바로 너 팸이냐 하면서 욕을 합니다. 이미 일본의 마케이누 세대를 따라가는 상황입니다. 모든 사회 현상이나 문화라는 게 한쪽으로 지나치게 그러니까 넘어가게 되면 또 그 반대쪽으로 다시 이제 넘어오면서 자정작용 내지는 뭐 균형을 찾아가게 되잖아요. 최근 한 이십 년 동안에 그러니까 여성 중심적인 문화로 이제 많이 넘어가면서 이게 좀 지나치다 보니까 확실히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는 다시 이제 반대로 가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늘어나는 것 같고, 이게 이제 남성분들의 국제결혼과 맞물려서 더 가속화될 걸로 보이는데요. 어, 전 세계에서 여성 중심적인 문화를 가진 한국 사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과 사연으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